너 공중에 떠 있으면 내가 불편하잖아? 사라지렴? 사라졌다. 이런 것들 사라져. 오케이. 자, 레진이 저기 있는데 내가 저길 어떻게 가야 되냐? 이렇게 가면 된다 이거예요. 씨를 말려. 레진 씨를 말려. 레진 없나? 여기 또 있죠. 레진 여기 또 있고, 위에까지 다 파고 안 닫고 조금 더 가고, 여기 또 있고. 없나? 안 보인다 이제. 뒤에 있나? 아니, 여긴 없어요. 자, 일단 이거 가지고 아껴 씁시다. 4개밖에 없네. 이런. 연구물이 이제 흔해서 갖고 가고 싶지도 않다. 자, 여기 버리고, 플랫폼이 필요해요. 플랫폼을 어딨니? 얘라도 연결하자. 여기 뒤에 봐야 되나봐. 이렇게 연결하고. 오랜만에 해서 헷갈려. 플랫폼, 레진. 얘를 내가 여기도 소형 프린터를 해놨네. 그래, 너를 더 연결해. 바람 불어. 불어라. 혹시 몰라, 얘도 연결해. 뜨면 자, 잠깐만, 얘. 나 여기 뭐가 많아. 아, 이 정도는 괜찮다.
자, 어디서 연결해야 되냐? 얘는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니까 요렇게 해서 요렇게 여기 막 통과하네. 여기 돌려. 자, 아이고, 여보세요. 그래, 그래, 그래. 여기 배터리, 배터리, generator 또 있지. 자, 배터리를 여기다 올려놓을 수 있나? 배터리 왜 포장 안 풀러져? 또 두 칸짜리네. 이거 안 되겠는데? 큰일 났네. 플랫폼 하나로 안 되네. 하나 더 얹어야 돼. 석탄, 아, 저 배터리 두 개밖에 안 올라가네. 큰일 났다. 어떡하지? 이거 얹어버릴까요? 얘 다 방전됐네. 와, 씨. 방전됐어. 큰일 났네. 얘를 채워줄 아이가 필요해. 안다? 안다? 아이고, 이런. 안 보여. 올라갑시다. 아, 이거 오늘 그냥 쉽게 끝낼라 그랬더니, 아, 진짜. 아, 너무 힘들어. 자, 햇빛 잘 비치는 곳에 와. 너를 여기다 연결하고, 바람개비도 하나 돌려? 벌써 다 끝났구나. 해가 뜨면 얘도 해가 또 금방 진단 말이야.
주변에서 숨을 쉬어야 되니까 테더 길게 연결해 놓고 얘를 두 개를, 플랫폼을 또 만들어야 되네. 이거 generator도 돌려야 되는데. 저 대형 플랫폼이 딱 좋은데 대형 플랫폼을 뽑으려면 또 레진을 또 갖고 와야 되잖아. 이 고철들 보자. 보자, 보자, 보자. 보자, 보자. 케이블 보자, 보자, 보자. 아이, 버려. 보자. 아휴, 얘도 아니야. 저쪽 가서 한번 보자. 아, 이거 나 35,000이나 되는데 필요 없는데. 봅시다. 여기 어디 플랫폼 남는 거 없나? 응? 플랫폼 남는 거 없네요. 그러면 유기 generator밖에 답이 없나? 너 리튬이지? 리튬. 너 리튬 맞지? 네, 맞습니다. 네, 이걸 흑연도 있어야. 흑연은 또 어디서 얻어와. 자, generator 다 쓰면 또 여기선 또 볼 일이 없어. 그래, 너 하나 놀고 있는 애 이리 와. 놀고 있는 애 이리 오세요. 구멍이 두 개짜리네. 아, 이 구멍이 두 개짜리 이거 어떻게 하지? 어허, 이것도 안, 이건, 아, 이 케이블 연결하는 것도 따로 만들어야 된다니까. 아, 레진 없는데. 큰일 났네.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어떡하지? 이거 오래 걸리게 생겼는데요? 하, 제가 전력이 더 세잖아. 플랫폼 하나 더 쌓은 거 없어? 아, 탄소만 잔뜩 들고 왔네, 이거. 아니, 레진이 없네. 이거. 아, 이거 너무 힘든데요, 이거? 일단 쟤를 꼽아보자. 이거 탄소 다 나가면 어떡하지? 탄소 또 만들기 힘들어요.
이거 탄소를 얘 두 개에다가 내가 탄소 generator 하나 더 들고 왔는데 이건 무조건 레진 해야 돼. 이거를 하나 돌리는데 오래 걸리게 생겼어. 너무 무식한 방법으로 해야 하는데 여기도 암모늄이고 generator가 이렇게. 아이고, 혓바닥 조심해! 어휴, 큰일 났는데. 자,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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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아, 큰일 났는데? 죽으면 안 돼. 어두워, 어두워. 전력이 없대, 전력이 없대. 자, 레진을 만나고 죽을 순 없어. 잠깐, 여기가 레진인데 나나 산소. 나 어디서 온 거야? 여기 이 뒤로 올라왔죠? 오, 죽을 뻔했다. 이런 거 들고 죽을 뻔했어. 큰일 났다. 아, 이거 시간 걸리겠는데요? 이거 녹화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뺑이 치는 거를. 나는 여기서 치트하는 것도 모르고요. 내가 뺑이 쳐가지고 레진을 모아서 플랫폼 3개를 딱 대형 플랫폼 3개를 내가 대형 플랫폼 3개를 만들어가지고 이거 얹고 저거 전지 generator 다 돌려가지고 저 이걸 열고 말겠어요. 끊었다 갈게요. 자, 얼추 정리가 돼서 한번 해봅시다. 실패하더라도 실패하면 다음 시간에 하기로 하고. 자, 연결할게요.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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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아, 모자라. 아, 조금만 더. 너 하나만 하면 되는데.
기다려요. 하나만 더 하면 돼. 그럼 저거만 채우면 되죠. 제 파워만 채워오면 돼. 그러면 쟤를 어디서 채워오지? 얘를 여기다 얹어가지고 충전시킵시다. 할 수 있어. 이 쌩쌩 도는 거 남아도는 게 너무 아깝다. 플랫폼 하나 더. 레진 2개. 파워가 없어. 하, 산 넘어 산이야. 산 넘어 산. 이렇게 쌩쌩 도는데 얹을 데가 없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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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너도 빼봐. Generator 하나 더 없니? 혼합물, 혼합물. 배낭 탄소로 가득 찼지. 레진 빼봐. Generator, generator. 어디 있냐? Generator. 그래. 일단 레진 여기다 두고 generator 하나를 양쪽에다 꽂읍시다. 여기를 여기, 여기. 좋아. 그리고 얘를 다 충전을 시킨 다음에 얘도 지금 방전됐어. 얘가 다 채워줄 수 있나 모르겠네. 아, 이렇게 쌩쌩 도는 거 너무 아깝다. 여기선 쌩쌩 도는데 여기다 갖다 얹었더니 안 돌아가요. 바람이 없어, 여기가. 얘를 여기다 얹었어요. 조금 돌아가네. 괜찮을까? 아, 조금만 더 있으면 되는데. 해가 떠 있을 때 해야 되는데. 자, 너 이리 와. 지금 급해. 자, 간다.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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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됐어. 유지해, 유지해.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조금만 더. 버텨, 버텨.
한 칸만 더. 버텨라, 버텨. 안 돼! 아, 한 칸만 더. 뭐 때문이니? 왜 유지가 안 됐어? 뭐 하나가 꺼졌는데? 너희들이 꺼졌구나. 자, 새 거 달고. 자, 새 거 달고 이제 괜찮겠지? 와, 이거 또 안 돌아요. 햇빛 때문에 지금 겨우 차고 있죠? 얘가 위험해. 다 썼어. 탄소가 하나 있어요. 유지해야 돼, 유지. 얘 어떡하지, 얘? 내가 얘를 안 껐구나. 그래, 다 써라, 다 써. 다 쓴 다음에, 어우, 야. 미쳤나봐. 내가 다 쓰고 있었어. 꺼. 자, 이제 되는지 한 번만 더. 나 이거 탄소 다 쓰면 안 돼. 버텨야 돼. 자, 하나, 둘, 셋, 넷. 네 개 다 썼지? 그리고 다섯. 버텨, 버텨. 버텨라. 돌아, 돌아, 돌아. 제발, 버텨, 버텨. 아직 남았고. 그래, 아직 남았어. 됐어, 됐어. 이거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다니까요. 됐어. 아휴. 아우, 진짜. 묵은 체중이 내려가는 것 같아. 아, 힘들었다. 저장하고 옵시다. 자, 나오고. 나 이거 아무것도 준비 없이 가도 되나 모르겠는데요. 일단 가봅시다. 갔다 와봅시다. 내가 딴 데 열어놨잖아? 그죠? 여기 열려있죠? 여기 열려있어요. 안 돼? 하나 더 있어? 양쪽을 다 열었거든요? 여기에는 지금 두 개밖에 없어요.
여기가 안 되네. 아, 가운데는 도대체 어떻게 여는 거야? 중앙까지 갔다 왔는데 이게 안 열렸다고 하네. 탄소는 내가 다 소비해버렸는데. 야, 끄자. 끄기. 이제 이걸 다 싸들고선 중앙으로 내려가야 되나? 근데 열린 곳이 없었는데. 이렇게 해서 중앙으로 내려가면은 열린 곳이 있다, 이런 건가? 그러면 얘를 다 싸갖고 가려면 흑연이 필요하네. 나 참. 와, 오늘은 더 못하겠다. 여기서 원심 분리기? 아, 너무, 너무 일이 커지는데. 어떡하지? 흑연이 없어서 어떡하죠? 저걸 다시 이건가? 이거. 알루미늄과 텅스텐. 알루미늄은 많지만 저 많은 거 아까운데. 리튬이랑 싸가야 되는데. 차라리 이런 여기 있는 자원들을 버릴까? 얘 여기다 다 매달면 갖고 갈 수 있거든요. 이런 거 다 빼. 본진으로 갔다가 다시 오는 거야. 왕복 2번 하는 거지. 우주선 연료 어딨니? 너 지금 한 번 더 쓸 수 있지? 우주선 연료 내가 던져놨는데? 어디 있냐? 내가 어디다 붙여놓은 것 같아. 고체 연료. 그래. 게다가 흑연 하나가 있어. 그러면 여기를, 아, 여기 한 번에 못 오는데 여기 착륙장이 없거든요. 와, 고민이다 이거. 어떡하지? 아까 그 장소로 내가 널찍하게 해놓은 대로 거기로 오는 수밖에 없는데 지금 여기에 표지도 없어. 나 거기가 무슨 장소인지 이거 옆인데 유도 표지도 없거든요. 큰일 났다.
아, 할 일이 많아졌네. 이건 뭐 이렇게 하나하나 열기가 이렇게 힘들까요? 혼자 해서 그런가? 멀티가 아니라서 그런가? 이렇게 하면은 안에가 열린다 이런 건가? 응? 들어갈 수 없었잖아요. 근데 밑에가 열려서 저 미친 듯이 돌아가는 거 봐. 이제 접근이 가능하다 이런 건가? 이걸로는 못 가네요. 어쨌든 땅속 깊이 파긴 해야 되나 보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 기운 빠진다. 산 넘어 산이다. 정말 이 게임은 어디까지 노동을 시키는지 모르겠네. 밑도 끝도 없는 진짜 이걸 행성을 다 열려면 1년도 걸리겠다. 나 혼자. 내년까지 방송하겠는데. 자, 오늘은 그만합시다. 다음에 봐요.